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심상치 않은 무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이 왜 이런 무빙 보여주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계속 상승을 못 해주고 있잖아요. 물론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라 볼 수 있지만 시바이누만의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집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되실 거예요. 제가 한 가지 완벽하게 알아낸 내용이 있습니다. 매수 매도가 고려가 되신 분들이라면 필히 시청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예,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시바이누 코인 현재 구간에서 개미털기 하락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건 진짜 아무도 모르는 구간이에요. 하지만요, 시바이누 코인은 결국 한 번은 상승을 해줄 거예요. 한 번은 상승해야 되는 이유가 너무 명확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지만 한 가지 기회가 있다라는 거죠. 상승 요인을 바로 말씀드리자면요. 시바이누 코인은 현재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lockup 해제는 뭔지 아실 거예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에게 매도를 할 수 있게끔 풀어준다는 거죠. 그러면은 더 하락하는 악재가 아닌가요? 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아니에요. 이게 더 급등하는 호재로 작용이 될 겁니다. 왜냐? 세력 재단들 많은 물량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고요. 얘네도 더욱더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니까요. 비슷한 예시로 논란이 됐어요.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 조작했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협약 투자사에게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게끔 해준 거죠. 그래야 더 투자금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요. 즉 현재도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립니다. 결국 시바이누 코인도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귀신같게 한 번 더 피날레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요, lockup 해제가 풀리게 됐을 때는 바로 또 이렇게 하락해버리는 수가 있어요. 이러한 패턴 굉장히 많이 보셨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시바이누 코인 이번에 세력재단과 똑같이 하자는 거예요. 똑같이 lockup 풀리기 전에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자는 거죠. 진짜 방심하고 넋놓고 있다가는 매도할 틈도 없이 바로 이렇게 하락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도대체 시바이누 코인이 언제 어디까지 고점을 형성해주고 lockup 해제가 언제 풀리는지가 제일 궁금하신 포인트일 것 같아요. 맞아요. 재단이 그런 것까지 일일이 공개를 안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누굽니까? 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시바이누 코인 초기 커뮤니티 때부터 활동을 했고요. 전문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시바이누 코인 lockup 해제 일정이랑 이 재단의 단기적인 목표가를 좀 알아냈어요. 예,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 한해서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 구독 버튼 지금 눌러주시고요. 이제 재단도 계획을 할 거 아니에요. lockup 풀리기 전에 어디까지 상승시켜야겠다는 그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 목표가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 이번만큼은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시바이누는요, 지금 매도가 굉장히 중요한 코인입니다. 우리가 매도까지 잘해야 돈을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저를 믿지 못하실 수는 있겠지만 시바이누 코인이 최대한 개미를 털면서 상승해 줄 수 있는데 제가 이번만큼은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실시간 대응하시라고 다 공개는 해드릴 거예요. 시바이누 코인이 이번에 언제 어디까지 고점을 형성해주며 lockup 해제가 언제 풀리는지는 꼭 파악하고 계셔야죠.
하지만 제 영상에서 공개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 타 유튜버가 이 정보를 남용하면서 위험한 금전적 요구를 하고 있는데, 예, 그런 건 절대 사기니까 당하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저한테 시바이누코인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단기적인 목표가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해당하는 번호로 일정 받아보실 코인 이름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시게끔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를 전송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제가 손실 보지 않게끔 매수 매도 타점도 제가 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절대 금전적 요구 그런 거 없고 그냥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만 전송 도와드리겠습니다. 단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만 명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 도와드릴 수는 없어서 선착순 100명까지만 좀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부탁드려요. 사실 제가 뭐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게 뭔 이득이 있겠다고 하겠습니까? 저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줘야 제 유튜브가 성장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만약 거짓 선동이라면 전 여기까지 못 오고 앞으로 얼마 있다가 제 유튜브도 망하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개해드리는 거고요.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만큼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뭐 솔직하게 제 정보가 틀렸다 생각이 드신다면 뭐 받아보시고 그냥 무시해 주시면 돼요. 근데 저 장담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 손실로 해가 되는 정보는 안 알려드려요. 그걸로 우리의 시드 수백만 원 아니 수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 만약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무료인데 좋지 않나요? 구독, 좋아요 어렵고 힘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좀 얘기를 드리는 건데요. 사실 우리 알트코인들의 무빙들이 예전 같지만 않아요. 이제 코인을 좀 잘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2021년도 같은 불장이 안 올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뭐 상승장 때도 못 오른 코인이 굉장히 수두룩하잖아요. 자칫 코인 하나 잘못 고르면 상승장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물리고 끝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또 무엇보다 이미 이제 오른 코인들은 더 오르더라도 수익률한 게 굉장히 적은 편이죠. 우리가 사실 인지를 해야 되는 게 코인을 하는 이유가 이제 리스크를 어느 정도 감수를 하면서 큰 수익을 노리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이제는 정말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주식시장이랑 달라요. 계속 장기 투자하기에는 코인은 아직 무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오래 들고 있더라도 숏 포지션으로 hedging 전략과 병행을 하면서 안전하고 잃지 않는 매매를 해야 돼요. 코인에는 많은 매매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전략들을 다 활용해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진짜 코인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있으면 우리 같이 코인 공부하면서 돈 벌자는 취지의 방입니다. 흔히 뭐 돈을 내야 되는 리딩방, 금전 요구 그런 방 절대 아니고요. 우리 코인 하는 사람들 그냥 으쌰으쌰 하자는 취지예요. 코인이 사실 주식과 다르게 해외 자료가 정말 많잖아요. 국내 상장 전 코인을 노리거나 airdrop 이벤트를 받으려고 해외 거래소를 이용했을 때 복잡한 부분이 너무 많죠. 이거를 혼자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의 영역입니다. 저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공유를 받고 여러분들도 돈이 되는 정보를 받으면 얼마나 윈윈이고 좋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 사람들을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소통방까지 원하신 분들은 여기 해당하는 번호로 이제 문자 소통방이라고도 추가적으로 남겨주세요. 제가 누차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지만 금전적 요구 아예 없습니다. 그냥 제 유튜브 커뮤니티가 좀 더 커지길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문자 소통방이라고도 남겨주시면 초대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는데요. 여러분들 가상화폐 시장은 항상 굴곡이 크게 어느 시점마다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전략적으로 접근했을 때 큰 부를 이룰 수 있다는 기회도 항상 열려 있다라는 거죠. 저 또한 22년 하락장 때 굉장히 막막했었는데 24년 불장에 전략적으로 접근한 뒤 큰 부를 쌓았으면서 역전했습니다. 정말 막막하다가도 갑자기 기회들이 찾아오더라고요. 너무 조급할 필요 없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면서 같이 우리 공부하고 기회를 포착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진짜 금방 와요. 꼭 저한테 일정이랑 목표가 받아가서 필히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